안녕하세요. 힘을 드리는 박승재 프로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박승재 프로님과 같이 운동하는 이승리 트레이너입니다.
이번 시간에는 아이언 스윙 헤드 무게가 지면에 땅 이렇게 땅 떨어질 수 있는 음. 효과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레슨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
음.
이 헤드를 떨어뜨리시기 이전에 takeaway, 이 백스윙 시작, 이 궤도가 굉장히 중요해요. 예, 궤도 레슨으로 통한 헤드 무게가 다운스윙 때 떨어질 수 있는 이런 연결이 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제가 레슨을 드려볼 건데요.
음. 음. 네.
천천히 선생님 어드레스 한번 해보실게요.
네.
헤드 여기를 toe라고 하는데요.
네.
이 toe가 바깥쪽으로 하셔야 돼요.
네.
바깥쪽으로.
음, 네.
그렇죠. 바깥쪽으로. 그리고 코킹, 팔꿈치 내려주고 나서 샤프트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간 상태로 어깨 턴이 들어가셔야 돼요.
어.
이렇게. 예, 예. 예, 왜냐하면 순간 반사 동작으로 공을 칠 때는 아주 편안하게 이렇게 뒤로 빠져버려요. 이렇게.
음.
처음에 왼쪽 손등과 오른쪽 손바닥이 지면으로 이렇게 향할 수 있게 가셔야 돼요. 이렇게.
어.
처음에. 이래야만 왼쪽 팔과 바디, 오른쪽 팔과 바디도 또한 동기화가 되면서 같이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동기화. 예. 테이크 백 때 이제 바깥쪽으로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삼 단계 템포로 가셔야 돼요.
네.
예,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그렇죠. 다운스윙. 그렇죠. 그러면 헤드가 너무 쉽게 떨어질 거예요.
음.
오케이. 공 한번 쳐볼게요.
네.
예. 하나, 둘, 셋, 샷. 아, good shot. 이러면 헤드가 아주 쉽게 톡톡톡톡톡톡 떨어질 거예요. 오케이. 영상만으로도 보셨을 때 이제 테이크웨이 바깥쪽으로 어깨 선을 타고 들어가죠. 이렇게.
어.
이 부분이 아주 정확하게 기본기가 나오신 거예요.
음.
너무 잘 떨어뜨려 주셨어요.
어.
테이크백 좀 느낌 선생님 어떠실까요?
처음에 아이언 배웠을 때보다 뭔가 정확하게 뒤로 나아갈 때 어디 방향으로 가야 될지가 아주 명확하게 지켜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저번에는 그냥 뒤로 갔다가 이렇게 갔었는데 지금은 딱 가야 되는 궤도가 정해지고 딱 위에 탑에 갔을 때 정확하게 자세가 나와서 어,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정확한 아이언을 구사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방향이 달라졌을 때도 헤드를 충분하게 아주 손목과 팔꿈치에 이런 리드미컬하고 좀 더 핸들링을 좀 더 부드럽게 할 수가 있어요.
음.
스윙 웨이, 길이 물론 일 번으로 또한 중요하시겠죠.
아, 음.
예, 예. 천천히 어드레스 한번 해보셨을 때 제가 한번 길을 그려 들어 볼게요.
네.
어드레스 들어가셨을 때 takeaway 한번 해볼게요. Takeaway. 그렇죠. 이렇게 바깥쪽으로 다시 이 길 방향 그대로 들어가실게요. 그렇죠. 다시. 그러면 제가 이번에 이 alignment stick이라고 하잖아요. 이 스틱 방향을 대각선 바깥쪽으로 놔주시는 거예요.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, good shot. 야, 헤드가 너무 잘 떨어지셨어요. 오케이, 잘하셨어요, 잘하셨어요.
음.
오케이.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.
네.
구분 동작 너무 잘하시고 계세요. 이때 하체 리드도 한번 같이 써주실 수 있게. 그렇죠. 궤도 좋아요. Good shot. 아, 나이스. 어, 비거리가 벌써 지금 백이십오 미터 이상 나오셨어요.
어.
아, 처음 골프 하시는데 이렇게 백이십오 미터 이상 나온다?
음.
아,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.
음.
예, 예.
잘 알려주신 덕분에 또 이렇게 <laughs> 비거리가.
<laughs> 그런데 보시면 이제 초구와 이, 삼 구도 다 잘 치려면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고요.
네.
그리고 제가 한번 시범 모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공을 네 개 정도 깔아주고 takeaway, 왼발 들고 오른발 들고 하나, 둘, 이렇게 연스윙을 왼발 들고 오른발, 왼발, 오른발. 이러면 헤드가 더 쉽게 땅 떨어지지 않을까요?
어.
땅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이렇게 피니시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.
음. 음. 어.
한번 해보실게요.
어, 네.
예, 정말 재밌는 방법이에요.
음.
<laughs> 왼발, 오른발. 어, 잘 떨어졌어. 잘 떨어졌어. 그렇죠. Good shot.
어.
야, 잘하셨어요. 잘하셨습니다. 측면에서 한번 보실게요. 이렇듯 이제 공을 깔아두고 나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중급자 혹은 상급자 회원님들께서는 왼손은 그립 엔드 잡고 오른손은 클럽 시작점 잡아주실게요.
네.
그리고 나서 땅 이렇게 떨어져 주실게요. 하나, 둘. 그러면 지면으로 한 번 더 떨어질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공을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. 음. 이렇게 초급자와 중급자로 나눠서 연습을 하시면 또한 회원님들께서 겨울철에 스윙할 때 효과를 아주 쉽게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오늘 이렇게 대표님 레슨을 드리면서 초급자 회원님들께서 정말 스윙이 매끄럽게 잘 나오는 과정을 제가 이렇게 확인하면서도 드리면 너무 보람을 느껴요. 그만큼 회원님들께서도 좋은 효과적인 좀 연습 방법을 좀 추구하시면서 우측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아주 좋으실 거예요. 선생님 오늘 레슨 받으셨던 소감 한번 한 말씀 해주실게요.
어, 제가 딱 쳤을 때 문제가 되는 것들을 정확하게 분석해 주시고 딱 필요한 부분들을 찝어서 알려주셔가지고 이렇게만 따라가면 금방금방 골프를 잘 칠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뭐 궁금하신 분들은 꼭 연락하셔가지고 <laughs> 프로님한테 레슨을 받아보시면 이게 다른 데 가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으로 빨리 배우실 것 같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그 오래 배우시는 것보다 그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. <laughs> 바로바로 레슨 받으시고 필드 나가시면은 더 골프 스윙을 좀 지루해하지 않고 정말 재밌고 즐겁고 판타스틱하게 칠 수가 있을 거예요.
음.
예.
지금까지 힘을 드리는 박승재 프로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